예, 오늘 예, 십육 절에 보면은 예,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평론하지 못하게 하라. 예, 안식일을 인하여, 예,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평론하지, 예, 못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저기 저기나 월삭.
예, 안식일을, 예, 예, 주일 안식일을 평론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 십오 절에 보면은 정사와 권세를 밝게, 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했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예, 어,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평론하지, 평론하지 말라는 것을 헐뜯어 말함을 얘기합니다. 예, 이것들은 장래 이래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예, 몸은 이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율법을, 예, 예수님이 이루어버린 것을 지키지 않는데 이제 유대인들이, 예, 월삭을 지켜야 한다, 절기를 지켜야 한다, 토요 안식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공격을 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예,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안 지킨다고 헐뜯지 말라는 거예요. 예. 이게, 예, 안식이, 토요 안식일을 지금도 지켜야 한다면은 절기도 지켜야 되고 월삭도 지켜야 돼요. 예. 그래서 이걸 지금, 예, 기존 주일 교회 성도들에게 토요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고 하면은, 예, 상을 빼앗기게 됩니다. 우리가 전도의 상, 기도의 상, 예, 예배의 상 다 빼앗겨요. 바울이 지금 십팔 절에 예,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고 그래요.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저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체의 마음을 쫓아 헛되이 과장하고, 예, 이렇게 상을, 예, 빼앗겨요. 이게, 어, 우리 이경수 집사님이, 예? 육육육 어제도 표를 받으면 안 된다고 그 소리를 자꾸 해요. 근데 안식일 교회에서 주일 일요일 안식을 지키면은 이게 육육육 표를 받는다고 주장해요.
나도 이걸 몰랐어요. 오늘 요원 가다 보니까 그 말이 있는 거예요. 왜 그런 말이 나왔냐면은 로마 아, 콘스탄트 대제 때 어, 삼백십오 년에 태양절로 예, 주일을 지켰어요. 이제 그것 때문에 이 주일을 지키면 태양절 우상숭배다. 그렇게 이 안식교에서 주장을 했어요. 근데 역사를 보면은 삼백십오 년 그 전에 초대교회부터 주일을 계속 지켜왔어요. 이 로마도 처음에는 기독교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기독교 국가가 된 이유는 로마의 성병이 돌았어요. 그래서 성병이 돌아가지고는 다 죽어났네. 그래서 잘 살고 부유층들이 어, 자기 며느리감을 예, 로마 여자를 구하지 않았어요. 다 성병으로 죽기 때문에. 성결하고 깨끗하고 성관계 안 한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찬 자매들로 자기 예, 며느리로 삼았어요. 그래가지고 결혼해가지고는 예, 그 자식들이 예수님을 믿고 로마의 전 지역을 권력층을 장악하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섭리를 통해서 로마가 기독교 국가로 되어버렸어요. 이 하나님의 영향이에요. 그래서 이 태양절로 지켰다, 예, 그런 말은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 예수님이 주일날 부활했고, 예, 주일날 성령이 강림했어요. 그리고 주일날 예수님이 찾아갔어요. 주일날 떡을 뗐어요. 그때부터 주일을 기념했어요. 오늘 이 본문에도 예, 이 예수님이 예수님 십자가에서 정사와 권세를 밝히 드러내고 십자가로 승리해버렸어요. 승리해버렸기 때문에 그러므로라는 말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 정사와
네! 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예, 골로새서 오늘 읽었잖아요.
예.
예. 예수님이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했어요.
네.
승리했기 때문에 십육 절에 그러므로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예? 예수님이 십자가로 승리해버렸고 그러므로 예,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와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평론하게 못하게 하라 그러잖아요.
네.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라는 그림자. 토요 안식도 그림자이고 절기도 그림자이고 마시는 것도 그림자이고 다 그림자예요.
네.
그림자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몸이. 그래서 예수님이 예, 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월삭, 절기, 번제, 예, 이런 절기를 다 폐해버리고 토요 안식일까지 폐해버렸어요. 예, 폐해버리고 폐해버렸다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십자가로 승리해버렸다는 거예요.
네.
예, 그러므로 그러기 때문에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평론하지 말라. 헐뜯지 말라. 예수 믿는 주일 안식 지키는 성도들 헐뜯지 말라. 지금 이 말을 하고 있어요. 다른 말 하는 게 아니에요. 이해가 돼요? 집사님? 무슨 말 이해가 돼요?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평론하지 못하게 하라.
예, 평론하게 하지 말라는 건 헐뜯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주일 지키는, 예, 성도들을 구약의 유대인들에게 얘기하는 어조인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승리해버렸는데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거, 절기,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헐뜯지 말라. 응? 응? 평론하지 못하게 하라 그러잖아요. 너희를.
네.
너희가 누구예요? 너희가. 예수 믿는 주일 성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골로새 교인들요. 예?
네.
예. 이게 평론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잃어버렸는데 왜 지금 와서 절기를 지켜라, 구약이 못 먹는 건 왜 먹느냐. 그래서 안식교에서는 안식, 안식일교회 그 우목사란 분은 다니엘이 채소만 먹었으니까 채소만 먹어야 된다고 외국 그 미국 안식일교보다 더 강하게 주장했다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피장의 집에서 네 보자기에 가증한 짐승이 내려왔잖아요.
그런데 저기
예, 돼지, 사반, 각양 짐승이 내려왔어요. 하늘에서 잡아먹으라고 했어요. 내가 언제든지 이 가증한 것을, 속된 것을 먹지 않았습니다. 내가 깨끗한 걸 네가 속되다 하느냐? 잡아먹어라. 예. 먹으라고 분명히 하늘에서 음성이 내려왔어요. 예? 근데 안식일교회에서는 이런 거 먹으면 안 된다고 구약에는 오늘 본문을 보면은 다 폐했다니까요. 주일과 토요일 안식까지 폐했어요. 예. 근데 안식일교에서는 예, 토요, 예, 토요 안식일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예. 예, 일요일 안식은, 예, 안식일교에서는 일요일 주일교회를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태양 숭배일이라는 거예요. 토요일이. 이 카톨릭이 일으킨 이 권위, 거짓 짐승의, 예, 표가 붙은 멸망의 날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카톨릭도 우리가 카톨릭에서 나온 게 아니에요. 기존 예, 열두 사도들 그 정통적인 믿음을 계속 이어오다가 카톨릭이라는 일부분이 부패해버린 거예요. 예, 부패해버린. 그래서 갈라선 거예요. 우리가 카톨릭에서 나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분은 카톨릭이 큰 집이 우리 작은 그 말도 카톨릭 기독교가 아니에요. 예. 그 제사도 지내고 별걸 다 하는데 거기는 기독교가 아닙니다. 이렇게 토요일 태양절을 이전에도 예, 주일을 지켰어요. 성경을 보더라도. 예. 그 안식일은 이, 이 주일로 대체하라는 말씀이 성경에 없습니다. 없어요. 예. 그래서 이 기존 우리 교회는 이 사계면 안식일 거룩히 지키라는 이, 이 말이